반갑습니다. 비트맨 가상화폐 마진거래 금일 1월 5일 3차 매매 132만원이라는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마진거래, 즉 투자나 재테크에 있어서 하루 이틀 수익과 손실에 대해서 일희일비할 필요도 없고 너무 우쭐댈 필요도 없고 너무 기죽을 필요도 없습니다. 수익과 손실은 투자에 있어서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 수익과 손실이 반복되는 과정 속에서 수익을 점차 쌓아나가는 게 투자와 재테크의 결과론적이지만 당연한 수익에 대한 과정입니다. 특히나 1분 마진거래를 진행을 하실 때 1분마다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순간 이성을 잃고 마틴 매매로 무리하게 진입을 하거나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그렇게 하면 수익이 나질 않겠죠. 그렇게 하면은 그냥 도박을 하러 가시는 게 낫습니다. 경마를 하시던 강원랜드를 가시던 그저 도박을 할 거면 굳이 차트를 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지금 금일 3차 매매도 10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132만원이라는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정말 쉽게 돈을 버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쉽게 돈을 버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매매했던 내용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보면서 타점에 대해서 왜 진입을 했고 어떤 관점으로 타점을 봤는지, 차트를 어떤 식으로 해석을 했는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진입하지 않은 구간 패스를 하고 진입했던 부분만 바로 찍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라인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대성점 자동지지 저항선 1분 거래 전용 지지 저항선을 세팅하셨다면 이미 이렇게 5개의 선이 세팅이 되셨을 텐데, 지금 이 중앙선 자리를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전에 하락이 나오다가 중앙선에서의 반등이 한번 강하게 나왔고 이 중앙선 라인을 또 한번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단순한 내용을 가지고만 해석을 해서는 진입을 해서는 안 되겠죠. 여기서 유심히 봐야 될 것은 이전에 장대 양봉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이 중앙선을 기점으로 장대 양봉이 나왔다. 이 구간에서 매집 세력이 상당히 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이 나올지언정 이 중앙선에서 강한 매집 세력이 나왔던 부근, 이 중앙선 라인에서는 계속된 추가 매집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근을 터치하고 반등이 나왔던 부근에서는 추가적인 매수 진입을 통해서 상승을 예측을 했고, 그 결과 보시다시피 넘겨보면 깔끔하게 4, 5포인트까지 상승해주면서 기분 좋게 매수 수익 실현으로 시작을 했죠. 비트맨 거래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0.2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잠시 커피 한잔 마시고 또 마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 다음 타점은 너무 쉬운 타점이라서 굳이 설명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일단 마찬가지로 1분 거래 전용 지표인 대성점 크로스 지표를 세팅을 하시고, 대성점 회원분들이라면 지표들을 제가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 세팅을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파란 선이 빨간 선을 상향 크로스하는 단기적인 매수 타점이 나왔고, 앞전에 이렇다 할 저항 라인이 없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추가적인 매수 진입을 통해서 단기적인 매수 타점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로 진입을 하였고, 그 결과 아래꼬리도 없이 바로 윗꼬리 찍어주면서 깔끔하게 수익 실현을 했죠. 자, 여기서도 추가적인 매수 진입을 합니다. 대성점 유튜브 영상 중에서 매수로 진입해야 되는 캔들 패턴에 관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이 중앙선 확실한 지지 라인을 기점으로 양봉이 3번 연속 상승하는 적삼병 패턴이 나와줄 경우에 이 매수의 힘이 조금 더 지속되는 경우가 상당히 큽니다. 물론 실격이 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수익을 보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매수로 진입을 하였고, 그 결과 깔끔하게 상승을 하면서 매수 수익 실현 연속적으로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또 뒤에서 계속해서 이어서 보자면 이 자리 또한 연속적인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아까 첫 번째 진입과 같은 이유입니다. 이 중앙선 라인을 계속해서 반등이 추가적으로 나와주면서 하락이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반등이 확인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크게 뚫리지 않는 이상 계속된 반등을 노려봤고, 그 결과 당연하게도 계속해서 상승해주면서 매수 수익 실현을 달성을 했죠. 이 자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계속된 중앙선에서의 반등이 꺾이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는 굳이 더 설명하지 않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고점과 볼멘 상단 이전에는 별다른 저항이 없었죠. 자, 여기서는 이제 매수로 계속해서 진입을 하는 게 아니고 매도로 스위칭을 합니다. 전고점에서 저항이 확인됐고 지금 볼멘 상단이 살짝 내려와 주면서 이 전고점과 볼멘 상단이 일치하는 아주 강한 단기적인 매도 타점입니다. 지금 결과값이 매수로 계속 나왔다고 해서 매수로 계속 결과값을 보고 진입한다는 것 자체는 말이 안 되죠. 결과값을 보고 진입한다는 것은 제 입장에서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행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매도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매도로 스위칭을 해서 진입을 했고, 그 결과 깔끔한 음봉 나와주면서 매도 단기적인 추세 전환 타점까지 깔끔하게 수익을 봤죠. 자, 마지막 타점은 실격이 됐습니다. 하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해야겠죠. 비록 실격을 당했지만 상당히 좋은 타점이었습니다. 전고점 저항 라인을 기점으로 해서 크로스 지표가 한 번에 파란 선이 빨간 선을 하향 크로스하는 단기적인 매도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 중앙선 라인을 이상 뚫어주면서 볼륨 하단까지도 추가적인 하락을 노려봤습니다. 하지만 차트의 흐름이 조금 빠르게 왔죠. 생각보다 음봉이 너무 일찍 볼륨 하단까지 너무 빠르게 찍히면서 오히려 타점 생성기까지 형성되는 매수 타점이 나오면서 아쉽게도 마지막 타점은 실격으로 처리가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회원분들과의 실시간 3차 매매 132만원이라는 큰 수익으로 마무리를 지었죠. 비트맨 대성점 같은 경우에는 국내 유일하게 회원분들과 항상 실시간 실거래로 트레이딩을 진행을 하면서 수익과 손실을 유튜브를 통해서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1분 거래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제발 엉터리 지점에서 그만 속으시고 1분 거래 전용 보조지표나 타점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편하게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는 항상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